지금이 30에서 100m에서 그 정도 거리에서 웨지샷을 공략하는 방법.
네, 30에서 100m 정도 거리가 됩니다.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제가 KPGA 투어나 KLPGA 투어 중계를 계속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아무리 공을 잘 다루는 선수들이라 할지라도 버디를 기록하는 거리는 결국 30에서 100m 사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는 아마추어도 프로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웨지샷 정말 지금부터 내용을 잘 들어야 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보통 우리가 웨지를 2개에서 보통 3개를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내가 가진 이 웨지의 거리가 사실 내가 80, 웨지로 사실 우리가 100% 스윙을 다 하지는 않죠. 웨지는 우리가 멀리 치는 클럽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거리에 보내는 클럽이기 때문에 내가 80% 정도 스윙을 70%, 80%의 스윙을 했을 때 내 웨지가 52도가 정확하게 캐리가 얼마가 떨어져, 56도가 얼마가, 이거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신 분은 없을 거예요. 우선 그것 먼저 연습장에서 좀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면 내가 이 클럽을 max로 칠 수 있는 거리를 알아야 거기서부터 조절을 할 수 있게 되는데, 한 번 치면 50m, 한 번 치면 80m 이렇게 들쭉날쭉 해버리면은 내가 원하는 거리를 치기가 되게 애매해지죠.
네.
자, 그럼 우선 우리가 30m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웨지는 46도 피칭으로 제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30m. 네.
자, 우선 30m 정도면 스윙은 한 7시 반 스윙 정도 됩니다.
지금 방금 7시 반이라고 하셨나요?
이런 느낌으로 되겠죠.
네.
아, 정확한데요.
정확하죠. 7시 반입니다.
정확한데요. 7시 반이에요.
네.
네, 다시 한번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지금 박진 프로 제가 어프로치를 이렇게 할 때 보면 스윙 크기가 좀 어떤가요?
네. 일정해요.
그쵸? 막 어디가 한 군데가 크거나 한 군데가 작거나 그런 데가 크게 없죠.
네. 맞아요.
네.
그죠?
양쪽이 다 어느 정도 맞는 스윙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그죠?
리듬도 같아요.
맞아요. 제가 안 좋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아.
아, 덜 올리고 강하게
한눈에 알겠어요.
<laughs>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달라요.
또 다른 안 좋은 예.
<gasps> 사실 이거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백스윙 크게 하고 다운스윙 때 끊어치는.
네, 이런 패턴이
이거 너무 위험하죠.
네.
사실상 제일 흔하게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인데, 이게 좀 이제 좀 안 맞을까 봐 겁이 나서 짧게 끊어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스윙 크기를 양쪽을 거의 동일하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자, 7시 반에 우리가 끝났으면 이쪽은 4시 반 정도에 끝나게 되겠죠?
네.
맞죠?
네. <laughs>
<laughs> 자, 7시 반, 4시 반 이렇게 끝나게 되겠죠.
와, 정확하네요.
네.
7시 반, 4시 반.
네.
4시 반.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거리가 조금 멀어져 보겠습니다.
네.
9시로 가볼게요.
9시면 그러니까 왼팔 기준인데요.
9시.
이제 이 기준을 제가 아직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우리가 클럽 샤프트를 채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것보다 왼팔을 시침으로 생각을 하고, 자,
음.
네.
7시 반, 9시, 10시 반 이 정도면 되겠죠, 그죠?
9시.
7시 반.
그러면 기준을 그렇게 세 가지로 잡으면 될까요?
네, 크게 세 개로 잡아두시면 아마 연습을 좀 해보시면 이 거리는 어느 정도 응용하기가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음.
크게 범주를 이제 7시 반, 9시, 10시 반으로 이제 잡아두는 겁니다.
네.
자, 이번에는 9시, 9시면 이 정도 올라가죠.
네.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요.
아, 정확히
와.
양쪽이 네,
9시에 딱 올라갔습니다.
정확해요.
일정해요.
네.
사실 이게 내가 9시까지 들었어. 한 번에 절대 9시까지 가질 않아요. 이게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좀 해주시고, 아, 내 팔이 이 정도 느낌이 9시구나를 조금 연습을 하셔야지, 아, 나 왼팔은 9시야. 근데 보통 여기서 끝난 분도 있고 여기까지 올라가시는 분도 있어요.
네.
음.
네, 9시, 9시에서 3시
와.
9시. 아.
정확히 반스윙이네요.
이렇게 끝나게 되죠.
거리도 일정하게 지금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실 제가 이 거리를 치는 스윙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네.
이게 지금 맞을까 봐서.
음.
<clears throat> 자, 이번 10시 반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10시 반이면 우리가 이제 웨지로 치면 거의 다 치는 거예요.
오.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건 10시 반 스윙이죠?
네. 10시 반.
와.
그럼 지금 세 가지의 스윙 크기가 나왔네요.
네.
7시 반, 9시, 10시 반.
네. 7시 반, 9시 반, 10시 반에 내가 가지고 있는 웨지 두 개로 활용을 하시면 아마 거리를 딱딱딱딱 껴맞추시기가 아마 되게 용이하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앞서서 스윙의 80% 거리를 파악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얘기했던 10시 반까지 올라가는 그 위치의 스윙을 80%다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네네. 네, 아마 10시 반 정도. 저도 웨지로는 풀스윙을 다 하지 않아요. 풀스윙을 다 하지 않고, 왜냐면 그렇게 하다가 생각보다 멀리 가버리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10시 반 스윙이 아마 내 웨지를 이용해서 치는 거의 최대 거리로
음.
음.
이해를 하시면 피칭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피칭 52도, 56도 웨지를 3개를 활용하시게 되니까 10시 반, 이게 양쪽 스윙 크기가 확실히 잘 맞아져야 제가 임팩트 때 불필요한 힘을 사용을 하지가 않아요. 아까도 보셨지만 스윙이 커져도 똑같은 실수들을 대부분 많이 하세요.
네.
임팩트만 강하게 주시는 분들 제 주위에 있거든요.
<laughs> 저는 아닙니다, 여러분.
음.
네.
<laughs>
<laughs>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치시는 분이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자꾸 웨지가 멀리 간다고 말씀을 하세요.
네.
음.
자, 이번에는 세 개를 연달아 보여드리겠습니다. 7시 반,
와, 리듬이 좋네요.
7시 반,
네. 자, 그러면 9시, 다음은 9시죠.
9시,
캐리로 약 한 40m 갔고 반 정도 올라가는 9시.
네, 9시, 10시, 10시 반, 10시 반.
10시 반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처음에 저도 어프로치 연습을 했을 때 S 56도 하나로 30, 40, 50, 60, 70을 다
음.
맞춰서.
맞추려고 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스윙 크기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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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되는데 그러다 제가 딱 느꼈던 게 내가 56도로 허리만큼 7시 반 스윙을 하니까 30m가 가더라고요.
아. 음.
네, 네.
그러면 52도 A로 똑같이 7시 반 스윙을 하면 40m가 가겠네? 라고 생각하니까 거리 맞추기가 훨씬
맞아요.
음.
쉽더라고요.
이게 선수들 같은 경우는 연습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스윙 크기랑 상관없이 의도적으로 속도를 조절하기도 하고 임팩트 때 로프트를 조절하기도 해서 거리를 맞추기도 해요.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세 가지의 스윙 크기와 이 클럽을 다르게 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왜냐하면 연습량을 그렇게 충분히 많이 가져가실 수가 없으니까 편안하게 최대한 쉽게 가기 위해서 스윙 크기를 세 개를 정해드리는 거예요.
어.
자, 7시 반, 7시 반.
네.
아, 일정하게 똑같이 가네요.
이렇게 스윙 크기를 정해놓고 하는 게 중요한데 혹시 현구 아나운서는 스윙 크기가 정해져 있나요?
저도 정해놓고 합니다. 예, 퍼팅할 때와 어프로치 할 때도 스윙의 크기를 좀 정해놓고 하는데, 근데 이거는 저만의 방식일 수도 있긴 한데 그 안에서 조금은 더 자신 있는 클럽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음.
그럴 때 그 클럽을 가지고 저는 조금 짧게 잡으면서 거리를 좀 맞추는 그런 선택을 하기도 했거든요.
어.
그런 건 좀 어떨까요?
맞아요. 웨지를 길게 잡고 짧게 잡는 걸로도 거리 조절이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웨지를 세게 맞는 걸 사실 좀 더 겁내죠. 그래서 보통 웨지는 조금 많이 이렇게 내려잡죠.
음.
저는 웨지를 내려잡고만 골프를 쳐봐서 웨지를 이렇게 다 잡고 치면은 조금 되게 어색해요. 되게 어색해요. 너무 멀리 갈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번에 9시.
반대로 보면 이렇게 그립을 조금 짧게 잡는 게 정확도의 비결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이게 짧게 잡는 게 아이언내 같은 경우도 사실 거리 컨트롤 하기 위해서 클럽을 조금 내려잡기도 하거든요. 9시,
Good shot.
네, 10시 반.
10시 반에 정확히 올라갔다가
와.
네.
네.
내려오는데 일정하네요.
이제 이렇게 좀 일정하게 우리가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손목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손목 움직이는 방법에 대한 연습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연습 방법.
저도 몇 번 했고 다른 프로님들도 많이 했고, 근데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왜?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알 것 같아요.
네, 어떤 연습인지 딱 아시겠죠?
네.
네.
스틱만 봐도.
아프죠.
<laughs>
저는 클럽에 저렇게 테이프도 감았었어요.
아, 아예
<laughs>
아.
고정을 하는군요.
네.
근데 지금은 우리가 샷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 간단한 칩샷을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
네.
자, 우리가 우선 이걸 알아야 돼요. 이게 스틱을 잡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네.
스틱을 잡고 우리가 잠깐 채를 내려놓고 우리가 스틱을 잡고 손으로만 지나가게 되면 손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죠.
어. 네.
그죠?
네.
걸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채가 앞으로 가지 않으니까 결국엔 채는 뒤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뒷땅이죠.
올라가서 다시 닫고 같이 나가주면 뭔가 마무리도 되게 좀 멋이 있죠.
돌고. 같이 가죠.
프로 선수들처럼 하게 되고.
예. 네.
자, 잡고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음.
이 연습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나는 옆구리에 맞기가 싫어. 이렇게는 하지 말아
아.
아, 그건 안 되죠.
주셨으면 해요.
<laughs>
이거는 이 연습을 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자, 스틱이 우리 지금 옆구리에 다 있어요.
몸과 함께 돌아주는 느낌이 나는데요.
다
네.
네.
있고 백스윙을 하면 떨어지죠. 그리고 임팩트에 내려오면 다시 닿습니다.
네.
닿은 상태로 그대로 몸이랑 같이 돌게 돼요.
음.
어.
손목을 과하게 쓰거나 빨리 풀지 않고 몸을 같이 돌아주면서 스윙을 한다.
그렇죠. 손목을 무리하게 써버리면 이런 느낌이 돼버려요.
아.
네.
손목으로 너무 스냅으로 치게 되면 딱 하고 걸리게 되니까, 우리가 손목을 굳이 쓰지 않더라도 손목은 우리가 힘을 줘서 버티지만 않으면 그냥 탕 하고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네. 어.
잡고 올라가서 같이 돌아준다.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몸이 많이 작은 칩샷을 하는데도 제 상체가 보면 이렇게 많이 열리게 됩니다.
네. 이 부분을 가장 힘들어들 하시거든요.
맞아요.
저희들도 이걸 많이 해서 이렇게 잘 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왼쪽으로 골프를 치고 있거든요.
어.
근데 되게 느낌이 달라요.
어.
오른쪽으로 쳐보면 이쪽으로 가는 느낌이 되게 많이 열리는 것 같지만 되게 편한데, 왼쪽으로 칠 때 제가 이만큼 <laughs> 여는 느낌을 했는데 안 가더라고요.
네. 네. 잘 안 도나요?
음.
네, 안 돌더라고요. 자, 올라가고, 자, 이렇게 되면 너무 눌려맞습니다.
네.
네.
배에 닿고 같이 돈다.
아, 샤.
음.
지금 이 연습 방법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예전에 우리 SBS 골프 아카데미 특집 때 박상현 선수가 나와서 저한테 알려준 팁도 몸을 좀 같이 돌아라, 이 연습
네. 네. 맞아요.
어.
오.
방법을 알려줬었는데요.
맞아요.
아마 지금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공이 너무 세게 맞는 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은 연습이거든요.
음.
컨택이 안 나오거나 그럴 때는 꼭 이 스틱과 함께 연습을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권명호 프로에게 100m 이내의 웨지샷을 프로 선수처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 레슨 핵심 포인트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게요.